클럽이 제 몸을 지나가면 몸의 중심이 바뀝니다. 이를테면 클럽을 왼쪽에 두면 몸은 우측으로 틀어지고 싶고 우측에 두면 좌측으로 틀어주고 싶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클럽이 아래로 떨어지면 몸은 위쪽으로 압력을 발생하고 클럽이 위에 있으면 우린 아래쪽으로 압력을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이 스윙 모션의 본질입니다. 클럽을 왼쪽에 두면 몸은 우측으로 틀어지고 싶고 우측에 두면 좌측으로 틀어주고 싶게 됩니다. 클럽이 아래로 떨어지면 몸은 위쪽으로 압력을 발생하고 클럽이 위에 있으면 우린 아래쪽으로 압력을 발생하게 됩니다. 즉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 클럽에 대해서 균형을 지킬 때